자, 안녕. 자, 제가 또 한동안 나태해져 있어가지고 책을 또 안 읽었어요. 그래서 빨리 정신 차리고 읽자 해가지고 지금 나이트 쓰리 나이트였는데 어, 열심히 읽어가지고 오늘 쓰나가 끝나고 오픈 날이에요. 그래서 오-, 오늘 아침 일곱 시에 퇴근을 하고 열한 시까지 좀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밥도 먹고 핸드폰도 하고 하다가 드디어 책을 다 읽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시인데요. 음, 약속 있어서 빨리 나가서 빨리 찍을게요. 그래서 책을 다 읽은 결과 제가 느낀 점은 독립출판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기획출판을 하는 쪽으로 일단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음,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출판사에서 어, 부정적인 답변이 오거나 답변이 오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독립출판이라도 하고 싶긴 한데, 이 책을 읽어보니까 독립출판은 일단 일 인 출판사를 차려야 되고, 그리고 진짜 그 책 표지 디자인, 뭐 판매, 유통, 재고관리 이런 것까지 다 혼자서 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기획출판이 되도록 출간 기획서, 출간 제안서를 정말 열심히 잘 써서 출판사 직원분들을 설득시켜야겠다고 다짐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 원고는 대학교 사 학년 때 쓴 거라서 사실 출판사에 넘기기 전에 조금 더 다듬어야 될 것 같고, 정말 쉽지 않은 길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laughs> 음, 그래서 읽어본 결과 뭐 마케팅도 중요하고, 어, 뭐 제목, 표지 이런 거 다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독립출판이 되지 않도록 꼭 기획출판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출간 기획서를 작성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경쟁도서 부서, 분석이랑 이런 거를 조금 서점 가서 직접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원하는 그런 책 출판사의 이메일이랑을 다 수집을 해야 되고, 진짜 보통 정도 메일을 <laughs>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화이팅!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 진짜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고 진짜 난 내 책을 쓰고 싶을 뿐인데 정말 쉽지 않네요. 음. 그래서 여기 이 책의 마지막에 인용 구절이 있는데 그게 조금 인상 깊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하기 위해 위대해질 필요는 없지만 위대해지려면 시작부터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저를 채찍질 해가지고 이거를 기한을 두고 빨리빨리 해야지 이게 자꾸 늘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네. 일단은 독립출판은 최대한 하지 않는 걸로 생각을 하는 것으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출간 기획서를 써서 출판사 직원 선생님들을 제가 설득시킬 거예요. 저의 책을 내고 싶게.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서점을 가지 못하는데 내일 서점에 가서 조금 출판사 이메일도 수집을 해보고 좀 제목이랑 그리고 그 저자 소개란에 사람들은 어떻게 쓰는지 좀 읽어보고 저도 저자 소개 이런 것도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내일 서점에 한번 가보려고요. 오늘은 자, 이제 약속을 가볼게요. 안녕! 지금 새벽 여섯 시고요. 어, 오늘 열두 시 자정에 잤는데 네 시 반에 눈이 <laughs> 떠졌어요. 그래서 누워서 핸드폰하고 어저께 코스 팝업 스토어 다녀온 거 인스타 올리고 하다가 일찍 일어난 김에 저의 책 쓰기 프로젝트를 해보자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써놨던 거를 확인을 했는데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다 써놨었고 지민이가 피드백도 해줬었네요. <laughs> 고마웠네. 그래서 최종 네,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때 이거 뭐냐, 학교에서 프로젝트로 썼던 건데 이렇게 목차 보여드리면 어어 목차를 보여드리면 어 이렇게 썼었네요. 교육부터 해가지고 이게 저 제가 갔다 온 게 시간 순으로 아예 시간 순으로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계속 어, 프로젝트도 진행을 해왔고 교육도 진행을 해왔고 뭐 첫 달에는 교육, 두 번째 달에는 프로젝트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오 개월 동안 있으면서 쭉 프로젝트 진행하고 쭉 교육을 진행하고 쭉 이렇게 프로젝트랑 이런 걸 진행한 거여가지고 그 프로젝트랑 교육별로 이렇게 목차를 나눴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유치원에서 교육도 하고 대학교에서도 교육하고 초등학교에서도 교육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간호학과여가지고 기회가 잘 이렇게 맞아 떨어지, 기회가 돼가지고 오지 이동진료도 다녀왔어요. 그리고 의학도서관, 간호학 의학도서관 설립도 진행을 해서 마무리를 했고, 그 다음에 팔 장은 어, 제, 저는 마다가스카르의 수도에서 살았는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봉사 외의 내용도 추가를 했고 책의 마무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부록에 사진 자랑을 하고 싶었어요. 사진 다 너무 예쁘고 고생한 사진들이잖아요. 그래서 사진이 그리고 때로는 어, 더 그 사진 한 장으로 글 여러 글보다 사진 한 장이 더 많은 것을 담고 있을 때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네, 원고를 한번 다시 읽어보면서 제가 피드백을 스스로 해보려고요. 해가 떴어요. 구름이 예쁘네요. 에? 들어. 서점에 갈 겁니다. 새로 산 가방. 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